네, 안녕하세요. 백팔십 회 어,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 어, 날짜죠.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 저희 accelerating 일 팀, 어, 아이비케이 창공에서 발굴한 회사입니다. 현재 그 육 기 운영 중이고 누적 백이십 개사를 육성을 했습니다. 어, 씨엔티테크도 여기서 많은 딜을 발굴했고 투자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회사는 이제 코어사이트라는 회사고요. 어, Analytics SaaS, 그러니까 이제 분석하는 형태의 이 software as a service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SaaS 기업이고요. 어떤 형태의 SaaS인지. 근데 타겟 시장은 그 이 게임 회사들을 타겟팅합니다. 게임 회사에서, 어, 도대체 어떤 고객들이 언제 들어왔고 언, 어떻게 아이템을 사서 이게 매출을 올렸고 언제 이탈을 했는지를 분석을 해야지 이제 어, 사실 비즈니스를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걸 내재화시킨 회사들이 많지 않거든요. 거기에 그 회사들에 대해서 이 SaaS로 제공하는 이런 형태의, 어, 기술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회사 업력은 좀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기업이고요. 그동안 그 이 게임 관련해서 게임 분석 서비스를 어, 중국, 일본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온 그런 회사입니다. 서비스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앞에 잠깐 이제 그 명언이 하나 나왔죠. 측정하지 않으면 나아가지 않는 것이다. 예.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스타트, 이거는 뭐 이, 저기 오늘 소개해드린 코어사이트뿐만 아니라 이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늘 챙겨, 챙겨야 되는, 어, 좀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어, 이런 어구예요. 측정하지 않으면 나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본인의 서비스를 분석을 늘 하라는 거죠. 케이피아이 분석은, 어, 예를 들어 앱 서비스나 뭐 이런 웹 형태의 서비스도 디에이유에 대한 분석, 엠에이유 분석, 판매 전환율 분석, 고객 수 분석, 고객 이탈 분석, 이 숫자를 붙들고 있어야 돼요. 그, 그래야지만 반드시 다음 단계로 갑니다. 여기 재결 회장님도 말씀하셨죠. 나아가지 않는다. 측정 안 하면 안, 안 나간다. 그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어, 중형급 아이피 활용 게임이 이제 매출 순위 구 위까지 진입을 이제 할 때 그 유저 니즈에 대한 분석이 늦어서 실패한 경우가 되게 많더라. 요런 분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쭉 떨어지죠. 매출 순위권 이탈을 하는 것들은 결국 유저의 니즈를 파악 못한 것이다. 이런 형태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clears throat> 게임 서비스 문제의 원인 파악이 어려운 세 가지가 이제 분석 툴, 오늘 이제 제공해, 어, 말 설명드리는 요 사스죠. 분석 툴이 부재하거나 또 마케팅 분석에만 집중하거나, 뭐 그러니까 이, 그 인입 채널만 집, 분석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또는 분석 툴을 자체 개발한 경우 시행착오를 거치게 되죠. 이럴 때 좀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고요. 아, 분석 툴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갑작스럽게 게임 문제로 유저가 이탈하고 또 분석할 이제 로그가 또 없습니다. 보통 분석을 하려면 로그가 쌓여야 되고 이 분석하는 이 사스 회사들이 어떤 로그를 쌓아라 이렇게 제한도 하거든요. 그리고, 어, 이제 정성적 분석을 오류, 또 오류가 되었을 때 유저들이 대량 이탈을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마케팅 분석에만 집중을 하는 것들은 유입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은 그 실제 유입된 고객들이 이탈하지 않는 게 사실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유입이 되면서 쌓여갔을 때, 쌓여갔을 때 이제 게임 자체가 어, 매출이 상승세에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그 인게임 로그 데이터 분석 영역에 대한 분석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개발자들 임금이 상승하면서 인력난도 상당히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비용이 올라가죠. 개발 비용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분석을 통해서 유입된 고객들을 계속 어 사실 잔류시키는 게 신규 고객 유입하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어 비용 대비 효과로 보면 기존 고객을 관리하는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런 그 게임 개발 원가가 올라갔을 경우에는 기존 고객 관리를 하는 부분, 결국은 이제 그 매출로 봤을 때 가성비 높은 그런 솔루션이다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아침 인사 홍모멘트님, 노영우님, 벤자민님, 김영모님 아침 인사 감사드리고요. 네, 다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낮은 비용 최소 시간 분석 인력 없이 게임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팅크코어라는 어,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마케팅 attribution 분석 영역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게임 로그 데이터 분석 영역이 이제 게임 기, 이제 우리가 확보한 이런 고객들이 어, 이탈을 하지 않도록 하게 해주는 그런 분석이죠. 게임 유저, 게임 컨텐츠, 게임 아이템, 게임 자원에 대해서 분석, 분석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강력한 시각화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지표 분석, 십 분 단위의 어떤 실시간 게임 재화 흐름을 분석할 수 있고, 아이템들이죠. 게임 유저 허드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 게임 유저 이탈을 예측을 할 수 있는데, 그 뭐 유저 활동 패턴 분류, 또 유저 이탈 예측, 또 유저 이탈 원인 분석 등을 어 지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한국과 중국의 특허를 또 보유하고 있죠. 심층 데이터 분석은 뭐 컨텐츠나 아이템, 재화 유저, 또 연관 데이터 분석 뭐 등에 대해서 어 심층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 이제 음 그 한중일 모바일 게임 출시 개수가 이제 사천칠백 개 굉장히 넘죠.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점유율을 달성을 하고자 하는 게 일 차 타겟과 목표 점유율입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개발사 수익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개발사 수익 이십 퍼센트대까지 지금 낮아졌습니다. 원래 오십 퍼센트 넘었었죠. 이십 퍼센트까지 때까지 낮아졌는데, 그러면서 수익성이 낮아지니 자체 커-, 퍼블리싱이 증가합니다. 자체 퍼블리싱이 증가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분석 서비스를 내재화 시켜야 되는데, 어, 사실 자체 개발을 한다기보다는 이런 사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자체 퍼블리싱을 해야만, 어, 수익률이 올라가죠. 추가 수익 구간이 생기고, 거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제 고객 관리가, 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스 시장이 열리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코어사이트가 이제 통합 에스케이를 제공하고 큐에이 운영 외주 이런 사례들, 게임 회사 거래한 사례들이 현재 지금 있고, 업력만큼 좀 이 게임 업계와는 계속 호흡을, 어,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잠시 근데 오늘은 뭐 댓글이 많지가 않네요. 네, 네, 오지님, 배진혜님, 또 더 바로 디자인님 아침 인사 감사드립니다. 근데 오늘 그냥 네, 진행을 어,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 클라우드 게임 분석 서비스 개발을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쭉 하면서 네이버 서버 인프라 투자를 이제 받았죠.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 투자 고객을 이제 확장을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를 쓰고 있는 게임 회사들이겠죠. 그런 고객 확장을 하고 있고, 어, 네이버 클라우드 SaaS 서비스 확장으로 지금, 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어, 좀, 좀 더 전략적이고 협력적인 방향으로 이제 진, 어, 어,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일본 그 에이스와 파트너십 계약을 통해서 일본 진출을 지금 하고 있고, 게임 리포트 판매와 이제 앱 최적화 분석 SaaS 공동 개발 중이죠. 그래서 사실 일본 게임 시장이 상당히 큽니다. 일본 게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백 위권 안에만 들어도 연간 매출이 어, 거의 오십억에서 백억 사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백 위권 안에 든다 해서 큰 매출이 안 나오는데 일본 시장은 굉장히 그 시-, 크죠. 저희도 지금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에스타 코퍼레이션이 이제 일본 시장 한 오십 위권 노리고, 어, 지금 게-, 게임을 한창 개발 중인데요. 어, 저희가 투자 당시 이제 투신 보고서만 보더라도 이게 일본 시장에 대해서 이런, 어, 이 사스로 접근하는 부분들은 상당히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그 게임 리포트 매출액은 이제 사 점 사억 이제 올해 예상이고요. 또 한 칠십 개 정도 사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게 지금 그, 어, 성장, 이 성장기에 들어가는 부분, 이 네이버와 계약이 되게 유효해 보입니다. 네이버와 계약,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좀 더 전략적인 계약이, 어, 예상이 되는데, 어, 실제 그 계약을 기반으로 이제, 어, 고객사 칠십 개가 넘어가면서 비피를 이제 앞으로 아홉 달 이후에 어, 통과할 수 있다, 이런 리포트인데요. 그래서 아마 업력은 오래됐지만 이 네이버와 제휴가 아마 회사의 어떤 방향성을 잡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 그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코어사이트 대표님이 네, 들어오셨네요. 코어사이트 대표님 들어오셨고, 네, 황의원님 질문, 모바일 게임만인가요? 물어봤는데 이제 그, 아, 이 바로 디자인님이 코어사이트 대표님이셨군요. 네, 어, 온라인 게임, 모바일 게임 모두 지원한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 오늘 이게 다른 날 대비 질문이 너무 없는데요. 그 대표님께서 좀, 어, 좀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거 외에 추가적인 설명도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게임 분석 상품은 이제 두 가지 라인업으로 네이버 클라우드 게임 리포트와 이제 자체 상품인 팅크 코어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을 때 최소 이제 백육십억에서 최대 육백억까지 매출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어, 해본 것인데, 요게 아까 이제 일본과의 제휴, 또 네이버와의 전략적 관계 이런 부분들이 뒷받침해서 이렇게 상승할 것이라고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네, 김주일 대표님 질문, 그, 뭐 질문은 아니었었지만 에스케이 아까 말씀드렸는데 에스케이 통해서 로그를 소집한 형태이고 모바일 오 종, 온라인 이 종을 현재 지금 일곱 개를 제공을 하고 있다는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의 소프트웨어 development kit을 주고 어, 개발을 하게 되면은 그를 통해서 로그 수집이 우리 클라우드에 쌓이면서 이걸 분석한 대시보드를 제공하는 그런 형태의 어, 프로세스이네요. 그리고 어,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현저하게 좀 높다, 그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되게 이제 중요한 회사죠. 지금 어, 네이버와 전략적으로 지금 서비스를 계속 키워가는 부분이 중요하고, 또 일본 시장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가 상당히 중요한 회사입니다. 네, 어, 팀 방금 이제 그, 어, 바로 디자인 님이 이제 이주일, 김주일 대표님이셨는데, 김주일 여기 팀 소개입니다. 지금 스마일게이트에도 계셨고, 또 여기 씨에프오부터 그 뭐 좋은 개발자 풀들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탄탄하게, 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그 코어사이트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뭐, 어, 다른 날 대비 너무 질문이 없어서, 네, 그냥 오늘은 이렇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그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활용한 통합 솔루션 알에프아이오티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알에프아이오티는 내일 이쪽 대표님께서 직접 스튜디오 나오셔서 설명을 해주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또 대표님도 직접 나오시고 하니까, 어, 내일은 좀 더 많은 질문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네, 댓글로 한 번 더 그 김 대표님이 올려주셨는데, 현재 지금 십 년 이상의 시니어들로만 구성된 굉장히 노련한 팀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네요. 네, 내일 그럼 알에프아이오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